박희진님한테 보내드릴 이렇게 미니어처 DIY를 올릴 건데 제가 박희진님한테 보내드리는 거예요. 일단 제가 손이 다쳐가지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못, 이렇게 많이 못 만들고 있는데 그래도 이런 것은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니까 올릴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내드린 거예요. 미니어처 DIY. 이거는 제가 보낼 거고 이거는 친구가 보내줄 건데 오늘이 금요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월요일에 갖다 줘야 돼요. 일단은 박희진님이 실친이에요. 네, 소개해드릴게요. 푸딩, 최현지, 팬아트, 최현지 지어낸 것. 그 다음에 키위, 떡과 키위, 최현지 지어낸 것, 덤, 첨점, 극소량, 덤, 토핑 믹스, 덤 스푼, 덤 먹거리, 덤 손편지, 미니어처 DIY 하트 이렇게 있어요. 일단 꺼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를 안에까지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손이 아파가지고 못 뜯어요. 이런 거를. 금이 가가지고 손 움직이면 아프니까. 근데 참을만은 해요. 네. 일단 먼저 이거는 키위, 떡과 키위 DIY 이렇게 있고요. 두께샷, 아니, 네, 두께샷. 아무튼 일단 이렇게 있고요. 안에는 설명할 수 있거든요. 안에는 섞을 판과 설명서, 그 다음에 떡하고 키위 토핑, 그 다음에 물풀 등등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스푼 덤이고요. 이거는 손편지, 혼자 보세훈 이런 식으로 팬아트 DIY. 안에 있는 것은 설명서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더라, 참점, 그 다음에 또 고구마 토핑 이렇게 길쭉한 거, 그 다음에 보석 같은 거, 네, 그 다음에 푸딩 DIY. 이거는 뭐지? 안에 있는 내용을 소개하자면 일단 설명서, 그 다음에 푸딩 그거 있잖아요. 노란색 이거 있잖아요. 점토, 천자 점토, 그 다음에 카레멜 소스, 시럽, 네, 그 다음에 토핑 믹스, 토핑 한 개, 두 개씩 있는데 롤 토핑은 한 개씩밖에 없어요. 롤 토핑이 너무 없어가지고. 참점 극소량, 극극극소량. 네, 다음에 먹거리. 먹거리는 제가 빵빵하게 넣어드렸어요. 초코파이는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뒤에다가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이렇게 많진 않아요. 일단은 안에 있는 거 소개할게요. 먼저 밀크 사탕, 그 다음에 이렇게 딸기 사탕, 그 다음에 마가레트, 그 다음에 이거 초코파이 등등 있는데 이렇게 많진 않아요. 그냥 빵빵할 뿐이에요. 크기만 클 거예요. 네.
이렇게밖에 없어요. 제 칠친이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주진 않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줬네요. 네, 감사합니다.